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견종은 골든 리트리버 짭 no no, 그저 외형만 닮은 호바바르트입니다. 원산지는 독일인 이 견종은 황금색 모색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봤을 때 골든 리트리버가 아닌가 착각하기 쉬운 견종입니다. 꼬리를 보면 골든 리트리버와는 다르게 확연히 긴 꼬리가 있습니다. 저 꼬리의 길이로 골든 리트리버와 구분이 가능하며 주둥이 또한 제가 느끼기에는 골든보다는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사유지를 지키는 자의 독일어인 호페바르트에서 견종명을 유래한 이 견종은 충성심이 뛰어난 경비견이며 골든 리트리버가 유순한 성격이라면 이와 반대로 비교적 터프한 견종입니다. 중세시대부터 존재했던 농장견이지만 여타 다른 가축 경비견들과 마찬가지로 십구 세기에 접어들며 산업화 및 늑대의 멸종들로 인해 쓸모가 없어졌고 그 이후 근대에 와서 천구백 년대 초반 독일의 개 육종 전문가인 쿠르트 퀘니히를 비롯한 breeder들에 의해 재탄생한 견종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농장견이란 보더콜리와 같이 양을 모는 양치개, 즉 목축견이 아닌 늑대와 같은 야생동물로부터 가축을 지키는 가축경비견을 뜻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독일 애견가 협회의 승인을 받았으며 미국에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처음으로 소개된 견종입니다. 중세시대의 책에도 언급되어 있는 이 견종은 이러한 언급으로 인해 중세시대에 실존한 견종이라는 확신을 할 수 있으며 저먼 세퍼드, 헝가리 코바츠, 뉴펀들랜드 등의 견종들이 교잡되었을 거라 추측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추측일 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현재 독일에서는 인기 있는 견종이지만 미국에서는 인기가 그다지 많지 않은 견종이라 현재 미국 내에서는 겨우 백 마리 정도의 호바바르트만 있다고 합니다. 중세시대의 책에도 언급되었다가 사라진 후 다시 천팔백육십구 년도에 그림에 등장한 호바바르트가 유일하다고 추측 중이고 다시 재탄생한 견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삽살개와 같이 그 진위 여부가 논란이 많은 견종입니다. 모색의 경우는 황금색, 검은색, black and tan 등이 있다고 하며 길고 풍부한 털을 가지고 있고 이중모가 아닌 약간 곱슬기가 있는 싱글 코트를 가지고 있으며 몸에 밀착된 형태의 털이며 털갈이는 보통으로 한다고 합니다. 성격의 경우는 주인이 있는 집에서는 차분한 편이지만 밖에 나가면 활발해지는 편이라고 하며 결단력이 있으며 복종적이고 상냥한 편이라고 합니다.
가족이나 주인에게는 매우 충성스럽지만 가족 중에 단 한 사람만을 따르려는 기질이 강한 견종이라고 합니다. 경비견의 기질로 볼 때 아주 충성심이 강하며 영역에 대한 강한 보호 본능을 가지고 있어서 뭔가를 맹렬하게 지키려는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무단으로 침입한 침입자에 대해서는 맹렬히 저항을 하지만 주인이 반갑게 반기는 손님에게는 경계심을 풀고 받아들이는 융통성 있는 경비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적을 하거나 경비를 하거나 뭔가를 지켜야 하는 상황에서는 뛰어난 성과를 내는 견종이며 후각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눈사태 시에 인명구조견으로 쓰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영리하고 훈련 성과가 좋은 견종이며 빨리 배우는 편이며 훈련도 잘 된다고 합니다. 경비견, 농장견, 구조견 등으로 많이 쓰이는 편이며 사회화를 일찍 해주고 확실하게 엄격하고 개에 대한 경험이 많은 주인이 키우기에 용이한 견종이라고 합니다. 비교적 활발한 활동성을 가진 견종이기에 매일 산책을 시켜주거나 조깅 또는 뛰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래 걷기나 마음대로 뛰어다니도록 풀어주는 것이 좋으며 산책하는 것을 좋아하고 등에 뭔가를 짊어지고도 잘 다닌다고 하며 험한 지형을 잘 오를 수 있기에 그리하여 눈사태나 산사태 시 구조견으로 사용되었고 환경에 대한 적응력 또한 뛰어난 편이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아파트나 실내에서는 주인이나 개나 서로 키우기 피곤한 편이고 차가운 기후를 좋아하는 견종이기에 야외에서도 잘 잔다고 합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검색해서 보니 검은색의 호바바르트의 경우에는 골든 리트리버 플러스 로트와일러가 합쳐진 것 같은 외모 같네요. 미국에서의 인기는 아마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애견의 성지인 국가이자 여러 견종의 애호박들이 아니 그 애호가들이 있는 미국인 만큼 호바바르트 애호가 클럽이 존재하고 저렇게 홈페이지 또한 만들어 놨더군요. 홈, 어? 놨더군요? 놨습니다. 이상 호바바르트 견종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만드는 영상이고 프리미어랑 또 친하지 않다 보니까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린 것 같은데 몇 분 안 되는 영상이네요. 역시 사람은 뭐든지 계속 해보고 반복 숙달이 되어야 한다 라는 것을 느낍니다. 이상 게을러서 영상도 잘 올리지 않는 저의 그저 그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